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자매지 조경자마술사입니다. 오늘도 좋은 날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일일 수요일이네요. 여러분, 이제 십일월 달이 되었습니다. 저와 여러분에게 새로운 출발을 할 수 있는 멋진 십일월이고 또 아름다운 가을에 단풍들이 여기저기에 울긋불긋하게 물들어 있는 멋진 산에서 들에서 저희들을 부르고 있는 그런 멋진 계절을 맞이하여서 함께 나눠보고 싶은 것은요, 내가 원하고 바라고 간절한 것은 언젠가는 다 그 때에 이루어서 이루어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. 어떤 방법으로 이루어질지는 모르지만 어느 순간 본인이 간절히 원하고 바랬던 것들이 이루어져 있는 그 현실을 직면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함께 저와 여러분이 간절한 것을 원할 때에 이왕이라면 나도 유익하고 남들도 유익을 줄 수 있는 그런 간절한 바람을 가져보면 어떨까 싶습니다. 새 출발할 수 있는 십일월의 첫날에 마음가짐부터가 <laughs> 네, 밝고 환하게 살아가는 그런 멋진 삶으로서 시작하면 더 좋겠지요. 여러분, 당연하다고 생각하면 감사할 거리가 없습니다. 무엇이라도 이것은 당연히 있어야 할 것이고 당연히 내가 누려야 되고 당연히 누군가가 해줘야 된다고 이런 당연함을 배제하고 빼고 나면은 이 모든 것들이 다 기적이 되고 다 감사함으로 받아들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나에게 주어져 있는 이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것들을 다 아, 이것이 참 감사하다, 귀하다, 소중하다 이런 마음으로 살아가는 그런 멋진 저와 여러분의 삶을 응원합니다. 그래서 언제 어디서라도 나는 소중하다는 사실 또한 저와 여러분이 있는 그곳이 바로 천국이라는 <laughs> 사실을 기억하시고 늘 고마워하는 마음, 감사하는 마음, 소중하는 마음, 정성껏 온 정성을 다해서 살아갈 때에 이런 소소한 행복들이 또한 본인도 모르게 느낄 수가 있고 체험할 수가 있고 겪어, 겪으면서 이 모든 것들에 대한 감사함을 새롭게 재정비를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내 마음에서부터 세팅을 시작함에 있어서 내 앞에 마주하는 이 삶이 나에게 온 선물이구나. 그리고 내가 하고 있는 일이 정말 귀하고 소중하구나. 그것을 느낄 수가 있고, 그렇게 하다 보면 내가 간절히 원하고 바라고 목표를 세웠던 그, 그 목표가 이루어져 있음을 실감을 할 수가 있다는 사실 꼭 기억하시고요. 오늘도 힘내세요. 아자아자 화이팅입니다. 사랑합니다. 사랑합니다. 축복합니다. 자매지 조경자마술사 저와 여러분을 응원합니다.